안녕하세요. 강남역 일 번 출구 일 분 거리 김종율 아카데미 원장 김종율입니다. 아, 제 방 지금 화, 배경화면이 좀 화려하죠. 책이 그죠? <laughs> 이 애들 책, 애들 방입니다. 예, 제가 방을 뺏겼어요, 애들한테. <laughs> 그래서 제 방이 애들 방 되고 애들 방이 제 방이 되었습니다. 아, 최근에 그 다, 다가구 물건을 보면서 선생님 이게 왜 신건에 낙찰되었을까요? 라고 했던 사례가 하나 있었습니다. 뭐 물론 저, 저도 가진 물건이었는데요. 그 물건 이야기 잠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나-, 내리고요. 자, 서울시 구로구 가리봉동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, 예, 다가구 주택이 경매에 나왔죠. 요 얘가 그냥 이게 가, 가만히 있어 보자. 이 다가구가 십이억에 감정되어서 십이억 오천육백에 낙찰이 되었고 입찰은 두 명이 했는데 어떻습니까? 땡기지가 않죠. 그죠? 아니 뭐 십이억 주고 무슨 이런 다가구를 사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혹시 뭐 높은 임대료가 나오나 해서 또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은 경매지상에 보니까 뭐 일 층 일부를 방 이십삼만 원, 이십삼만 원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전체적으로 임대료는 백십오만 원. 물론 이게 안 맞겠죠. 뭐 일부 더 있을 수도 있는데 어, 여기 보면은 뭐 전입했다가 퇴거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고 뭐 그럴 겁니다. 어찌됐건 수익형으로 산 것 같지는 않은데 이걸 왜 낙찰을 받았을까요? 예, 그 비밀은 토지에 있습니다. 뭐 이게 예를 들어서 재개발 재건축 구역인가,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구역이어 가지고 어, 높게 낙찰됐는가 그런 건 아닙니다. 보시면은 이제 도시지역 다음에 용도지역이 준공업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죠? 이천십사 년 십이월에 준공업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, 그리고 나서는, 어, 다른 뭐 어떤 대단한 행위 제한이 있는 말은 없습니다. 자, 근데 그 재개발 재건축 구역도 아니라는 거죠. 근데 이게 신건이 된 이유는 저는 준공업지역 때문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. 자, 서울시에 있는 준공업지역은 어떤 부동산일까요? 국가법령정보센터 들어가서 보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서울특별시 도시계획 조례를 검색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서울시 도시계획 조례가 결과가 왜 없지? 예, 여기 보면은 광진구 구별로 쭉 있다가 이제 서울특별시 조례가 여기 있죠. 그럼 여기 일로 들어가서 준주거지역을 찾아보면 됩니다. 예, 여기서 <clears throat> 본문 들어가서요. 용도지역 여기 있죠. 팔 장에, 그죠? 팔 장에 여기 저 용도지역 쭉 보면 준공업지역에서 건, 건축할 수 없는 건축물하고 나옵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뭐, 어, 이것저것 안 됩니다 돼 있는데 준공업 지역에서 이제 공동주택도 안 된다 뭐 이렇게 써놨는데 보면은 공동주택 중 공장부지에서 이적하는 것은 아니하다 뭐 이런 말도 있네요. 그럼 공동주택이 된다는 말 같습니다. 그죠? 요 말이 조금 애매하면요. 조금만 애매하면 지자체 문의해서 물어보면 됩니다. 어, 하나도 어려운 거 없습니다. 그죠? 예. 그래서 준공업 지역이라서 뭐 그런 거고, 다시 준공업 지역에서는 뭐 지을 수 있는 게 뭐 있느냐 이렇게 봤더니 준공업 지역에서 지을 수 있는 것들이 종류가 많은데, 근데 이제 준공업 지역은 음, 건폐율과 용적률에서 또 다른 차이가 있습니다. 보겠습니다. 자, 오십사 조, 오십오 조 들어가서 보면 준공업 지역이 아, 건폐율이 볼게요. 준주거도 서울이 육십 퍼센트고 준공업도 육십 퍼센트고 로 이제 바뀐 게 이천이십 년 삼월인가요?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조례가 이렇게 바뀐 게 언제인지 모르겠어요. 조례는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사실 투자를 하는 사람들도 늘 이거 챙겨보기 어렵거든요. 제가 강의 때 준, 준주거지역, 준공업지역 건폐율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강의를 했는데 지금 서울시 조례를 보니까 이렇게 바뀌어 있네요. 그래서 요, 요, 그 기존 회원님들에게도 정정을, 정정 영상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오십 용적률을 보면은 이제 이 이종 일반 주거지역은 이백 퍼센트인데 보세요. 준공업 지역은 사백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죠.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. 그죠? 이백, 사백. 이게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? 이 물건을 이렇게 볼게요. 물건 이렇게 보면 요쪽은 이 노란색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, 그 다음에 요렇게 이게 무슨 색이죠? 이게 회색도 아니고 회색에다가 파란색 섞은 색, 요 색에는 준공업지역으로 해놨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느냐? 토지용, 아, road view를 보자면요. 아이고, 딴 물건이네. 골목길을 하나 두고, 좁은 골목길을 두고 양옆으로 다가구가 있는데, 그래서 주택에 대한, 아, 부동산에 대한 쓰임이라든지, 그 다음에, 어, 임대료, 임대료라든지 그런 것은 비슷해 도대, 뭐 대동소이해 보일 텐데요. 그러니까 왼쪽은 요건 일반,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, 얘는 준주거지역이에요. 그러니까 큰 차이가 없어 보이죠. 그죠? 이렇게 볼 때는. 근데 이제 이 로드뷰를 보다가 제가 보게 되는데 뭐 이런 건물이 하나 쑥 들어있네요. 준공업지역에서 이런 건물이 건축이 가능해지는 건데 이쪽은 전혀 그런 게 안 되는 땅입니다. 그죠? 자, 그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물건은 굉장히 뭐랄까 토지 투자자한테는 굉장히 초보적인 물건인데 용도 지역이 준주, 아, 준, 아, 준주가 입에 붙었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용도 지역이 준공업 지역이고, 그리고 용, 그 다음에 용적률이 이만큼의 큰 차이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공부를 조금 더 해서 이야기하자면 일조권 사선 제한이라는 뭐 그런 어떤 건축법상의 규제가 없고 준공업 지역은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높게 낙찰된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투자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단순히 용적률만 높은 것일까요? 아, 그렇게 대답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준공업지역은 인근에 공업지역이 가까이 있는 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뭐 일반 공업지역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공장지역이 있으니까 다시 준공업지역은 주거지역과, 어, 주거지역과 공업지역 사이의 어떤 완충지대 역할을 하는 땅 비슷하거든요. 보시면 이제 왼, 왼쪽이 가산 디지털 단지죠. 그러니까 여기 공장이 많으니까 다가구 수요가 얼마나 많겠어요. 원룸 수요 같은 거, 그죠? 그러니 그런 거 짓기도 되게 적합한 거죠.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공업지역이 그럼 왜 저렇게, 어, 신건에 준공업지역 다가구가 왜 신건에 낙찰이 되는가라고 이야기를 해보자면, 아, 용도지역상 준공업지역이기 때문에 이런저런 행위 제한이 좀 완화되어 있고 용적률도 높고, 그 다음에 서울시 같은 경우는 이제 건폐율이 똑같네요. 이종 일반 주거지역과. 근데 이제 그런 차이가 있는 게 하나 첫 번째가 있고, 그다음 그 다음에 이제 지역 특성으로 들어가면 준공업 지역에 일반적으로 옆에 공장 단지가 많이 있어서 다가구 같은 거 지었을 때 임대가 잘 된다. 그래서, 어, 눈으로 볼 때는 그냥 단독 다가구 주택 같이 보이지만 임대가 잘 되게 또 그런 어떤 특징이 있기 때문에 경매로 나왔을 때, 어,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다가구 물건보다는 워낙 훨씬 더 좋은 금액에 낙찰이 된다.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